다음 중 어묵은 무엇일까요? 이것이 왜 어묵일까요? 어린이 말씀 묵상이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어린이 말씀 묵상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밴드에 올라오는 영상을 통해 말씀을 귀로 듣고 눈으로 봅니다. 듣고 본 말씀을 생각하고 묵상하며 떠오르는 것을 자유롭게 그림으로 그립니다. 묵상한 것을 모두 그렸다면 부모님과 함께 이것은 왜 그렸는지, 어떠한 것을 표현했는지 함께 나눕니다. 이때 부모님은 나눈 내용을 짧게 정리하여 글로 남겨놓습니다. 그리고 나서 묵상한 말씀을 위해 함께 기도합니다. 기도까지 모두 완료했다면 스티커북을 펴서 해당 날짜에 스티커를 붙여줍니다. 이렇게 어린이 말씀 묵상을 6일 동안 모두 완료하면 다음 주 주일에 어묵 배지를 받을 수 있어요. 자유롭게 그림으로 표현하는 어린이 말씀 묵상! 많은 참여 바랍니다.